어, 지난 행복 모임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나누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어, 십오 년 전쯤 처음 행복 모임을 하면서 복음을 들었을 때가 생각이 납니다. 어, 목자였던 권사님의 메시지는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 들어도 이해할 수 있게 너무나도 간단하고 쉽게 전해주셔서 이 정도면 나도 복음을 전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도전과 충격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훈련을 받기 전이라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할지 몰랐던 그때 행복 모임은 아주 탁월한 전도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지나고 저도 훈련을 통해 행복 모임 인도자가 되어 행복 모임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지난 봄 행-, 행복 모임 때는 직장에서 함께 근무하던 베스트가 초청되어 구원받는 기쁨 또한 맛보게 해주셨습니다. 목자와 함께 협력하여 베스트를 섬길 때 감동받는 베스트를 보면서 저 또한 참으로 기뻤습니다. 섬김으로 마음의 감동을 받은 베스트는 행복 모임에 초청되었고 저희는 베스트를 위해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진심으로 베스트를 환영하며 이벤트로 면사포를 씌워주는, 씌워주면서 하나님의 신부가 된 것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축하해 주었습니다. 이때 베스트가 부끄러워하면서도 눈물을 왈칵 쏟으며 진심으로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날 우리는 모두가 행복한 행복 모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사실 그 베스트는 오래전 남편과 이별하고 세 자녀를 양육하며 매일의 삶에 치여 기쁠 일 없이 그저 술 한잔하는 낙으로 사는 삶이었기에 복음이 너무나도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게다가 얼마 전 친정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장례식장에 방문하여 위로하며 잠시 기도를 하는데 이제 육의 아버지는 안 계시지만 영이, 영원히 함께 하시는 영의 아버지인 하나님을 전해야겠다는 마음을 주셔서 전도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때부터 기도하며 행복 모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행복 모임은 영적인 일이기에 반드시 기도가 뒷받침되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게 해주셨고 새벽을 깨워주시며 틈만 나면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셨습니다. 행복 모임에서는 복음 메시지를 베스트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준비해서 전하였고 함께하는 동역자들의 기도와 섬김으로 매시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행복 모임을 감당하였습니다. 실행 지침을 하나라도 빠뜨리지 않기 위해서 행복 모임 가이드를 펼쳐놓고 원칙대로 하려고 애썼습니다. 이렇게 십 주 동안 진행되는 행복 모임은 한 영혼이 새롭게 태어나는 정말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얼마 전 세계비전 제자대학 이 학기 훈련 첫 시간에 나무를 심는 사람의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많이 보았던 영상이었지만 유독 엘자르 부페가 나무를 심기 위해 도토리를 고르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고르고 고르는지 그 순간 베스트를 저렇게 세심하게 찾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주 만날 수 있고 마음만 먹으면 찾아갈 수 있는 베스트를 정해야 했습니다. 베스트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당장 달려가 위로와 격려를 아끼지 않으며 마음에 감동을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관계가 깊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한 영혼이 돌아오는 일은 절대 쉽지 않습니다. 좌절이 찾아올 때도 있었습니다. 자존심이 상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 영혼을 천하보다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끝까지 인내하며 달려갈 때 열매 맺을 수 있었습니다. 이번 가을 행복 모임도 기대가 됩니다. 기도하면 더 잘 될 줄 믿습니다. 늘 아낌없이 칭찬과 격려로 함께 동역해 주시는 목자와 목장 식구들 감사드립니다. 행복 모임 인도자로 되도록 힘써 가르쳐 주신 스승 되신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또한 행복 모임 인도자로 부르셔서 영혼을 구원하는 기쁨을 깨닫게 하시고 사명을 감당하며 행복하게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